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상은 초인, 고양이 초인, 얘를 80업 시키겠습니다. 80업. 자, 요것도 지금 신레전드에서 꽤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장고를 좀 비워야 될 것 같아요. 저장고를, 얘 좀 제가 얘 모으느라고, 알 모으느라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 좀 계속 갖고 있었는데 이제 좀 저장고를 좀 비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다 이제 full up 상태라 가지고 up이 안 됩니다. up이 안 되고 MP도 되게 조금 주네. 얘는 지금 레어 캐릭터니까 일단 갖고 있을게요. 얘는 갖고 있고, 그러면은 지금 13개 필요하죠. 13개 냥코 뽑기 해보겠습니다. 냥코, 지금 이게 냥코 티켓이 1900개 넘게 있어요. 1900개, 1900개 넘게, 몇 개는 2000개까지 있었는데 제가 요 근래에 좀 뽑기를 했어요. 좀 up을 시키려고. 틈날 때마다, 하나 나왔고. 근데 이게 진짜, 일입니다, 일. 이거 하는 것도 일이에요. 엄청, 엄청 노가다, 노가다. 지금. 근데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아니, 초인, 80 좀 시키자. 이제 그러셔가지고. 근데 이거 몇 개나 돌려야 되지, 이거? 두 개 나왔고, 세 개? 자, 세 개 나왔고. 23, 아니, 몇 개인가? 13개인가? 4개? 레어 티켓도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5개? 이것도 진짜 노가다, 노가다. 근데 요즘 제가 워낙 클리어를 6개? 7개? 워낙 이제 클리어를 해야 될 스테이지가 많아가지고 제가 이걸 못하고 있었어요. 8개? 7개. 몇 개지? 까먹었네. 근데 요거 신레전드 49장에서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요런 건 이제 빨리빨리 up을 시켜야 되는데 오늘 제가 아주 뒀다가 설날에 할까. 근데 이런 거 미루면 안 됩니다.
아, 진짜 이거 클리어가 제가 또 부기까지 하니까 클리어하는데 정신이 없어요. 클리어하느라고. 그러니까 이런 뽑기 같은 거를 레어 뽑기, 뭐 레어 냥코 뽑기, 레어 뽑기. 그래서 저번에 부계에서 우라고충 나왔을 때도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뽑기를 못했어요. 일단 좀 더 써볼게요. 참. 저 레어 티켓 다 바꿔버려야겠다. 이렇게 나오나? 11개? 레어 티켓 11개 나왔고, 레어 티켓 11개. 몇 up 됐나? 아, 3개 나왔네, 3개. 자, 3개. 아, 3개 마무리 할게요, 3개. 자, 하나. 레어 티켓 한 25개, 250개 정도 될 것 같은데? 둘. 우라고충 나오면은 뽑기를 좀 할 겁니다. 아, 셋 나왔다. 아, 넷. 나왔죠? 그러면은 됐고. 그럼 80렙 됐죠? 80렙. 더 안, 지금, 바뀌었네? 언제 바뀌었지? 원래 이게 있었나? 삼진이 나왔었나? 아, 이거 안 쓰니까 모르겠네. 얘 한번 써볼게요. 고대종 말고 좀 만만한데 어려운데 못하고 아직은. 배부른 비경인가? 여기에 고대종 나오는 좀 안닌고개인가? 아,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자, 여기를 얘 빼고, 자, 초인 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처음 초인 나왔을 때 여기서 한번 해보고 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 아, 뭐 이따위 캐릭터가 있냐 그랬었는데, 그래도 지금 20% 지금 100렙이니까 좀 기대가 되네요. 좀 구실을 할란지. 그래도 얘가 범위 공격. 잠깐, 초특교. 얘가 초특교가 원래 있었나? 생각이 안 나네.
아, 자, 좋아요. 자, 얘가 근데 초특효가 원래 있었나? 고대조직 무효도 있고. 괜찮네. 꽤 빨리 잡았죠? 조금 어려운데 한번 가볼까? 아니, 근데 아, 없었지. 원래 없었어요. 없었는데 삼진이 되면서 초수 특교가 생겼네. 근데 삼진 언제 나왔지 이거? 언제 나온지 모르겠네. 그럼 얘를 가지고 고대를 지배하는 유인원을 한번 클리어해 볼게요. 아, 이거 너무, 너무 빡센데 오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리폰을 빼고 얘를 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도령 끼고, 스나이퍼 끼고. 자, 고대를 지배하는 유인원. 아, 요즘 도령 너무 많이 쓰는데? 자, 얘가 근데 이제 어차피 앞으로 이제 이런 캐릭터는 계속 써야 될 것 같아요. 레전드 고양이 초인, 그 다음에 이런 거, 각성한 드론, 그 다음에 고대수 나라, 이런 캐릭터는 우리가 이제 계속 써야 됩니다. 계속. 자, 그래서 이제 연습을 좀 해야 돼요. 그럼 자, 얘 한번 자, 한번 나가볼까? 쟤 잘 잡나? 얘가 체력이 굉장히 강하던데? 근데 고대수, 아, 매저. 자, 초인. 괜찮은데? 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고대수나라 앞에, 고대수나라. 자, 드론 뽑고. 자, 드론 뽑고. 자, 야, 멈춰줄게, 멈춰줄게. 자, 드론 들이밀고. 자, 초인 나, 자, 초인, 초인, 초인. 자, 초인 가서 초댐, 초댐. 오, 괜찮은 것 같은데? 초인. 뭐 다른 캐릭터랑, 잠깐만, 얘 고대 저주 무효 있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다른 캐릭터들이랑 좀 잘 조화가 맞는 것 같은데? 요거를 가지고 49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중에. 일단 도그마루까지 업을 시킨 다음에, 이 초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초인? 야, 근데 어쩌다가 지금 신레전드 48장이 캐릭터 리뷰하는 스테이지가 됐네. 아, 근데 진짜 초인이라든지 뭐 드론이라든지 고대주나라 같은 캐릭터들은 이런 데에서 그 리뷰를 해야지 이게 캐릭터 능력이 잘 안 나와요. 이런 특별한 데서만 이제 잘 나오죠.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